역대 걸그룹 노래 음악방송 1위 횟수 TOP20. 오늘은 역대 걸그룹 노래 음악방송 1위 횟수 순위를 알아볼게요. 21위 블랙핑크 How You Like That. 공중파 8회 총합 13회로 3세대의 리더가 문을 열었어요. 아쉽게 top 20에 들지 못했네요. 20위 트와이스 TT 공중파 9회 총합 13회. 트와이스의 레전드곡이 벌써 나오다니 도대체 더 위는 누가 있는 거야? 19위 아이브 ELEVEN 공중파 10회 총합 13회. 와, 4세대 선두주자 아이브가 19위를 달성했네요. 대단해요. 18위 소녀시대 흑. 그럼 그렇지 소녀시대가 나와버리네요. 공중파 13회 총합 13회. 지상파 말고는 받으러 가지도 않았네요. 크크크. 17위 여자친구 너 그리고 나. 와, 여자친구가 나오다니 덜덜덜. 총 14회 공중파 6회. 사실 공중파 1위 횟수가 좀 딸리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크크. 공동 17위 씨스타 있다 없으니까. 어우, 시스타가 나왔어요. 2010년대 초중반 여름을 휩쓸었었죠. 총 14회 공중파 6회. 15위 여자친구 시간을 달려서. 아니, 여자친구가 또 나온다고? 여자친구가 최상위 걸그룹 맞네요. 역대인데 15위 덜덜. 총 15회 공중파 7회. 14위 소녀시대 태티서 Twinkle. 와, 유닛이 14위라니. 정말 소녀시대 대단하네요. 총 15회 공중파 9회. 13위 소녀시대 5. 이때 소시 신드롬 대단했죠. 총 15회 공중파 15회. 아니, 소시급은 공중파 외에는 안 나가나봐요. 급이 다르네요. 와. 12위 SESU. 드디어 1세대 레전드 SES가 나왔어요. 그런데 U는 그나마 중박인데 나머지 곡들은 뒤에 나오나? 총 16회 공중파 5회. 11위 소녀시대 Lionheart. 소녀시대 후반기 대표곡이죠. 1위 많이 했네요. 하늘색 뮤직비디오가 인상적이었어요. 총 16회 공중파 11회. 10위 SES 너를 사랑해. 드디어 10위권이에요. SES가 차지했네요. I'm Your Girl 후속곡이었죠. 이때는 SES가 천하통일했었어요. 총 17회 공중파 5회. 9위 SES 감싸 안으며. SES가 또 나오네요. 총 17회 공중파 9회. SES 중후반 노래보다는 그룹 커리어가 한몫했다고 봐요. 8위 티아라 Lovey Dovey. 어우, 후크송의 대명사 티아라가 빠질 수 없죠.
명곡들이 정말 많은데 2012년 대표작 Lovey Dovey가 순위에 오르네요. 총 17회, 공중파 11회. 7위, 에이핑크, Love. 아니, 에이핑크가 나오다니 정말 눈물이에요. 항상 top 반열에는 못 오르나 싶었는데 역대 7위 곡을 가지고 있다니 정말 기뻐요. 총 17회, 공중파 12회. 6위, 2NE1 I Don't Care. 그렇죠. 우리에겐 2NE1이 있었죠. 2009년 One Girl 소시체제의 3파전으로 따라붙었던 2NE1이에요. 총 17회 공중파 13회. 대단하네요. 5위, 소녀시대 The Boys. 미국 유명 방송에도 출연했었던 2011년작 The Boys예요. 총 18회, 공중파 15회 탄탄한 1위 횟수네요. 공동 5위, 원더걸스 So Hot. 소희의 어머나로 신드롬을 일으킨 So Hot이에요. 2008년도인데 기억들 나시나요? 유빈이 요새 축구하고 있는 거 보면 정말 세월 무상이에요. 총 18회, 공중파 15회. 3위, 주얼리 One More Time. 손가락 맞추기 ET춤으로 레전드 댄스에도 올라갈 만한 Baby One More Time이 3위를 차지했네요. 역대급 걸그룹의 틈바구니 속의 주얼리의 엄청난 명곡이에요. 총 19회 공중파 17회. 이제 2위 2위만 남았어요. 누가 남았는지 짐작가시나요? 2위, 소녀시대 Gee. 그렇죠. 소시 Gee가 나와야죠. 형형색색의 스키니진을 입고 나와 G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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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baby를 외쳤었죠. 총 23회 공중파 23회. 덜덜덜. 아니, 공중파 외에도 1위 잡았으면 이 노래가 1위 아니야. 두둥, 드디어 1위 발표예요. 아직 안 나온 노래가 있죠? 네, 바로 이 노래네요. 1위, 원더걸스 Tell Me. 2007년에서 2008년까지 Tell Me 신드롬을 일으켰던 바로 그 노래. 전 세계 사람들이 따라 추던 Tell Me 댄스. 1위 할 만한 곡이 1위 했네요. 총 24회, 공중파 18회. 아니 근데 공중파 1위 횟수가 소시 Gee에게 밀려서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번 순위는 총합산 순위라 패스. 이렇게 보니까 정말 레전드 곡들이 많이 있었네요. 최근으로 오면서 경쟁이 엄청 심해져서 1위를 장기 집권하기가 쉽지 않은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최근 곡으로 아이브의 ELEVEN이 선전해 주어서 기쁘기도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들이 계속 올라오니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